혹시 이런 사람 주변에 있지 않나요? 말 한마디에 기분이 스르르 풀리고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사람. 특히나 상황이 안 좋거나 힘든 상황 혹은 누군가에게 질책을 받을 만한 상황이라면 화법의 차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이 어떻게 어떤 화법을 쓰길래 그렇게 호감력이 폭발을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호감력 풀 장착하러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오늘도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입니다.
말버스.
자, 먼저 우리에게 실제 일어날 만한 진짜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어제도 야근했어요 라고 말하는 동료에게 여러분 뭐라고 얘기하시겠습니까? 혹시 그저 아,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아휴, 힘드셨겠네요. 에휴, 이렇게 노멀하게만 이야기하실 건가요? 오히려 그런 평범한 리액션들은 인사치레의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그럼 이럴 때 화법을 예쁘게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아, 진짜요? 어, 그러면 지금 우리 대화는 제가 칼퇴를 지금 방해하는 거겠네요? 말 줄일게요. 얼른 퇴근하세요. 분위기 바로 풀렸죠? 어떤가요? 이게 바로 편안함 장착 화법 첫 번째 스킬, 배려 개그입니다. 이 배려 개그라고 해서 개그가 들어갔다? 어? 개그감에 좋아야 되나? 방금 보셨잖아요. 저도 그렇게 웃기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가볍게 웃기는 데 있습니다. 유머, 개그는 사람과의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죠. 이런 상황에서 그저 현실적인 공감이나 조언은 분위기를 더 딱딱하게 만듭니다. 그럴 땐 바로 이렇게 배려 개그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적절한 리액션을 사용해 주는 거예요. 어, 그래요? 헉, 그래요. 이 상황의 심각성에 대해서 같이 공감하는 듯한 표정과 말투를 써주는 거죠. 그러면서 분위기가 너무 무겁지 않게 톤을, 분위기를 리셋해 주는 겁니다. 근데 또 그 안에서 상대를 배려하는 센스까지 보여주시면 very good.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도 살려볼 수가 있겠죠. 아, 말투랑 지금 표정만 봐도 아, 지긋지긋한 그 회의 세 시간 하고 온 듯한 그런 피곤함이 느껴져요. <laughs> 얼른 들어가서 쉬세요. 어떤가요? 어, 야근. 그 얘기 듣자마자 다크서클 내려온 느낌이에요. 가시죠. 아, 쏘겠습니다. 어떤가요? 아 때문에 마음이 풀렸나요? <laughs> 아니죠. 이 중요한 건 배려하는 마음. 거기에 이 실소를 터뜨리게 하는 개그, 이 배려 개그입니다. 뒷부분에도 계속 나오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 개그에 있습니다. 이 상황을 그저 웃기게 만든다는 것은 아니에요. 웃기는 거에만 집착하면 그저 우스운 사람이 될 수도 있죠. 상황을 너무 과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유하게 받아들여보자, 이런 의미인 거죠. 그것이 바로 분위기, 이어서 화법의 차이를 만듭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실전 꿀팁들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이 말로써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들은요, 희한하게 자신의 흑역사를 꺼내는데 거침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두 번째 스킬, 나를 먼저 꺼내서 근심의 허들을 낮추기 화법입니다. 자신의 어려움이나 문제점, 고민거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할 수 있는 화법인데요. 상대가 만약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저 지금 당장 그 발표 때문에 너무 떨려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라면 뭐라고 답변을 해주시겠어요? 뭐 현실적인 대안? 발표할 때 떨릴 때 이렇게 한번 해봐. 저렇게 한번 해봐. 괜찮아. 할 수 있어. 파이팅해. 가능해. 라는 말은 못할 사람이 없죠. 그럴 때 이렇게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 예전에 발표하다가 하도 떨어갖고 마이크 바닥에 떨궜어요. <laughs> 아, 손에 땀이 땀이 막 홍수가. 어떤가요? 이런 사람 편할 수밖에 없어요. 나도 이토록 망한 적이 있어요를 꺼낼 수 있는 이 용기와 공감, 이거야말로 이 무장해제의 마법 같은 기술이라 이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마디 더 해주는 거죠. 저만 그러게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이렇게 떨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잘 안 해도 돼요. 너도? 나도? 나도? 너도? 화법인 것이죠. 힘들어 죽겠다 죽겠다 하는 사람한테 괜찮아 괜찮아 하는 건 오히려 힘이 빠지는 화법이죠. 가장 좋은 공감은 힘내 라는 응원보다 같은 느낌을 전달하는 것, 그리고 같은 느낌보다 더한 느낌을 전달하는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어서 벌써 세 번째 스킬입니다. 상대방이 민망한 상황이나 실수를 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이야기를 해주시나요? 설마 면박을 주거나 망신을 주거나 상대의 민망함을 극대화시키는 그런 분들은 아니시겠죠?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 세 번째 화법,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입니다. 나도 그래 라는 화법이죠. 우리는 누구나 다 지적받기를 원하진 않죠. 지적과 이 질책이 능률을 올린다면 모를까, 괜한 스트레스만 가중시키고 일의 능률을 떨어뜨리고 퇴사에 대한 결심을 하게 만드는 그런 부정적인 요소만 됩니다. 사람을 살리면 살렸지 질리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힘든 상황일 때 더 힘을 주면 편안한 사람, 매력적인 사람이 되는 거죠. 상대가 실수를 하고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제가 실수를 해서요. 아, 이런 상황이라면 벌써 아니 왜 이런 실수를 하지? 아, 이거 기본 아닙니까? 기본은 지키자고요. 우리 조심 좀 합시다. 동료 관계에서 뿐만일까요? 연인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다 똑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실수죠. 그럴 수 있어요. 여기 실수 안 한 사람 찾는 게 더 어려울걸요?
편해집니다. 자연스럽게 웃으면서 실수를 덮어주는 사람. 그 자체로 안심이 돼요. 여기까지 딱 들었을 때 분명히 뿔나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 실수한 거에 대해서 뭐 얘기도 못해, 무조건 덮어줘, 유머러스하게 받아들여줘, 사회생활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실수를 덮기만 하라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인지하기 위해선 먼저 인정을 해줘야 돼요. 여러분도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자신 스스로가 인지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욕먹고 잔소리를 듣고 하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들죠? 쥐는? 쥐들은 잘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마음이 변질되어 버리죠. 스스로 반성할 시간, 스스로 생각해 볼 시간도 주지 않은 채 그저 질타만 하는 것은 옳은 판단, 옳은 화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사람 마음이니까요. 관계 속에서도 여유가 필요합니다. 앞서 말한 이 세 가지 화법 물론 중요하겠습니다만 마지막으로 공개할 이것만큼은 이 세 가지 모두를 다 포함시키는 어마어마한 스킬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마지막 웃음 버튼을 달아주시는 거예요. 한 가지 오해하지 않아야 될 것은 여러분이 그저 가벼운 사람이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실수를 한 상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좀 다시 해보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저도 틀리니까 사람 냄새 나잖아. 그렇게 하시면은요, 어, 팀장님이 음, 굉장히 조용해지실 수 있어요. 도와줄 일 있으면 얘기해요. 웃음은 사람의 마음을 녹입니다. 좀 웃어주세요. 그렇게 심각할 일 아니잖아요. 오늘 제가 한 이 화법을 듣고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아니, 그렇게 편안한 사람 됐다가 이 편안한 사람이 아니라 우스운 사람, 가벼운 사람 되겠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심각한 상황을 웃음으로 넘겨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진 사람으로 느껴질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이 있죠. 실제로 부정적인 상황이라면 그 웃음은 더욱더 큰 효력을 발휘합니다. 혹시나 누군가가 이렇게 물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대화를 편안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럴 땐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말버스에서 배웠어요. 말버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라고 말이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말벗, 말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웃으세요. 웃기세요. 제발요.